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아주 가을 장마 속에 오늘 모처럼 햇볕이 나서 이쪽 인제 쪽에 좀 뭐 좀 버섯 좀 있나 하고 올라왔는데 잡버섯은 많이 올라옵니다. 잡버섯 많이 올라오고 이 맛있는 이 산의 소고기라 불리는 뽕나무 버섯입니다. 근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많이 절단 났네. 근데 맨 볼 버섯은 안 보이고 화사가 코브라처럼 아주 탁 지금 피구선 성을 내가지고 있습니다. 오, 이거 막 물라 대드네. 와, 이놈 좀 봐봐. 이야, 코브라처럼 완전히 이 아주 등대기를 딱 폈습니다. 와, 성질을 딱 이빠이 낸 거야, 이제. 이놈이 새끼가. 이게 화사가, 이 화사가 이놈이 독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7.4보다 더 맹독을 가지고 있답니다. 예. 근데 이 우리나라 독사들처럼 독립발이 앞에 있는 거, 앞에 양쪽 송근이 있는 게 아니라 독립발은 이놈이 어금니 안쪽에 있어서 이 먹이를 잡아서 삼킬 적에 독을 주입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게 자기 그 섭생을 한답니다. 이놈이 이게 이제 그냥 이렇게 등산화 같은데 이런 데 물리면은 그 독이 주입될 그런 가능성이 희박한데, 장난하다가 손가락 깊숙이 물리면은 아주 진짜 치명적이랍니다. 치명적. 이 녀석은 그래도 하여간 가을 산에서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여러분 또 좋은 영상 있으면 또 나무 타는 거 보십시오. 좋은 영상 있으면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